여러분, 살 뺀다고 운동식단 다 했는데도 요요만 반복했다면 주목. 지금 대한민국엔 주 일 회 주사 하나로 이십 퍼센트 체중이 확 빠지는 신약이 등장했다. 이름하여 마운자로. 출시 사 개월 만에 누적 처방 십만 건을 찍으며 기존 일 위 위고비를 눌렀다. 처방 추이를 보면 지난해 십일월 기준 구만 칠천 건, 출시 초기보다 무려 다섯 배 급증했다. 왜 이렇게 뜨거울까? 비결은 바로 지아이피 지엘피 일 이중작용으로 배가 작아지는 건 기본, 지방 연소까지 동시에 잡는다. 임상 결과 평균 체중 감소율 이십 점 이 퍼센트, 경쟁자 위고비보다 확 높은 수치다. 반대로 위고비는 같은 달 처방 건수가 처음으로 감소세로 돌아섰다. 하지만 여기엔 빼놓을 수 없는 현실이 있다. 한 달 치료비 이십오부터 오십만 원, 고속버스 타고 제주도 왕복 오 번 갈 돈이다. 그럼에도 수요는 꺾일 줄 모르고 시장은 연 매출 일조 클럽을 코앞에 뒀다. 전문가들은 비만이 곧 고혈압 당뇨로 이어지는 만큼 건강보험 적용 논의가 시급하다고 입을 모은다. 쉽게 말해 국민 건강보험 재정 아끼려다 병원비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 비싸지만 확실한 주사 versus 운동식단으로 슬로우 다이어트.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체험담 남겨주면 다음 영상에서 가장 공감 가는 사연 선물 보내드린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오십만 원 주사값 아끼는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오십만 원 아끼는 꿀팁 받아가세요.